Hello，大家好，我是 S E House 小林，今天做的是干豆腐米肠。 예, 안녕하세요. S E House 임주부입니다. 오늘은 건두부 순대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진 돼지고기랑 쪽파, 쪽파 없으시면은 어, 대파 흰 부분 조금 더 많이, 어, 초록색보다는 흰 부분이 더 좋아요. 그리고 찹쌀은 전날 저녁에 하루 전에 불려놓고요. 그리고 물에 찌운 다음 이 컵으로 어, 두 컵에서 넣었고요. 그리고 다진 돼지고기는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어, 파는 한 줌 정도 네, 넣으시면 되고요. 잘게 썰어서 넣고요. 건두부는 이게 지금 보여드린 거는 이천 원에 세 장인데요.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념에는 어, 돼지고기다 보니까 어, 오샹펀이 있는데 이 오샹펀은요, 음, 계피랑 그리고 팔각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오샹펀을 한 스푼 넣었습니다. 만약에 오샹펀이 없으면 맛술, 후춧가루, 소금, 참기름, 간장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치킨 스톡을 아주 조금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음, 치킨 스톡도 없으시면 다시다를 조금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간장은 어, 해성 간장을 썼고요. 잘 섞어주시고 어, 돼지고기도 잘 뭉쳐지지 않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참기름을 예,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소한 맛이 어, 더 나기 때문에 맛있습니다. 그리고 건두부에 이렇게 속을 넣고요. 돌돌돌 말아서 음, 이렇게 음, 붙지가 않기 때문에 제일 끝부분을 제일 아래로 해서 쪄주면 됩니다. 그러면 찹쌀이 익으면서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다 펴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그냥 첫 줄에만 이렇게 넣었어요. 다 펴주셔도 돼요.
자, 이 부분에서는 취향껏 해주시면 됩니다. 양이 딱 세 장 정도 나와서 세 장을 이렇게 해서 여섯 줄 나왔습니다. 물은 꼭 끓은 다음에 어, 넣고 예, 십오 분 쪄주시면 됩니다. 중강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건두부 같은 경우는 조금 수분이 빠지면 잘 겉이 잘 말라요. 그래서 금방 쪘을 때 이렇게 보면은 조금만 지나도 겉면이 조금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데 드시는 데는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스 같은 경우는 어, 좋아하시는 소스, 음, 간장에 다진 마늘, 쪽파 이렇게 넣으셔도 좋은데요. 저희는 그냥 고춧가루랑 식초 이렇게, 어, 초간장 만들어서 예, 찍어 먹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별미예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